이번 순서는 뭐죠?
이번 순서는 네 <laughs> 이미 나와 있는데요. OX 퀴즈를 할 거예요, 저희가.
좋습니다.
네.
네, 화면에 네, 이렇게 질문이 나올 건데요. 질문을 읽고 동시에 하나, 둘, 셋을 외치면은 OX로 답하면 됩니다. 우리 둘이 얼마나 비슷하고 또 다른지 확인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
맞습니다. 하나 말씀드리자면 저희는 질문을 사전에 절대 볼 수가 없어요. 이번이 처음이에요. 준비되셨나요?
준비됐습니다.
저 떨리는데 괜찮죠?
괜찮아요, 괜찮아요.
오케이. 가보겠습니다.
따라하지 마요.
준비 주세요. 아, 네.
네. 자, 국립전통예술고등학교 최고의 인재는 나다. 자, 다 같이 하나, 둘, 셋.
이런 거는 되게 잘 맞는단 말이지.
어,
형부터 말씀해 보세요. 왜요?
저는 그러니까 저로 말씀드리자면은 어 학교에서 항상 이렇게 공연을 하잖아요. 우리는 하, 저 항상 주인공만 했어요.
네네네.
저 항상 뮤지컬 이런 걸 하니까 전공이 어쨌든 뮤지컬 쪽이어서 음악연극과여가지고 항상 주인공은 제가 했었거든요.
아, 진짜요? 네.
딱 여기까지만 말씀드릴게요.
어. 네, 그럼 저도 하나 말씀드리자면요. 저는 이제 전통예술고등학교 59기 판소리가 12명이거든요.
네.
12명 중에 남자가 저 혼자입니다. 이거는 대박이에요. 이거 저 없으면 안 돌아간다니까요. 이게 진행이 될 수가 없어요. 공연을 하면 제가 항상 주인공. 그럴 수밖에 없죠. 그 교장 선생님도 너무너무 좋아하셨습니다. 예. 다, 또 있어요?
아, 또 말해요?
네. 어, 있으세요?
아, 우리 하나씩 하고 하나만 하나만 더 말해요.
네, 하나씩. 네.
저는 정교회장 그런 거 그 학교에서 정교회장, 정교부회장을 뽑잖아요. 저는 사실 그런 자리에는 신경이 없었어요. 하- 하고 싶지 않았는데 제 친한 중학교 때 친구가 같이 자기가 정교회장을 할 테니 부회장으로 좀 나가달라고 해서 정규 부회장이 됐어요.
네. 어.
막 하지도 않았는데 뽑아주더라고.
어. 회장이 아니라 부회장인 걸로.
예.
네.
그러니까 왜냐면 저는 하고 싶지 않았는데 그 친구 회장 너무 하고 싶다 해서
회장이 아니라 부회장. 네. 그럼 그 친구 덕에 하신 거 아니에요?
그 친구가 아니죠.
아니에요?
저 때문에 뽑힌 거예요.
아, 형, 형 때문에 한 거예요?
네.
아, 진짜요?
그럼요. 모든 표는 다 몰표가 저였거든요.
아, 어, 그렇군요.
또 수호 씨는 또 뭐가 있나요?
어, 저는요, 일단, 음, 어, 뭐가 있어요?
자세가 왜 저래?
전 같이? 아니야, 이걸로 질 것 같아.
아 하나 더. 아예 뭐 자신 있게 말해요.
아, 네. 기억이 났습니다. 아, 이거는 평생 자부심인데요. 대학을 잘 갔습니다. 59기 판소리 12명 중에 한예종 들어간 사람이 저 하나예요.
어, 최고네.
그리고 현재 한국예술종합학교 한예종 21학번 판소리과에 02년생 현역이 저밖에 없어요.
와, 이것도 최고 인재네요.
이제 누가 인재죠?
누가 인- 인재 대결 뭐 쭉 한 번 더 해요?
네, 아니 아니 둘 다 인재다. 아, 실제로 또 교장 선생님이 저희가 또 찾아갔었거든요 학교를.
그렇죠. 네.
그랬더니 너무너무 좋아하시고 둘 다 인재라고 인정을 해주셨습니다.
네. 근데 사실 학교의 국립전통예술고등의 간판은 우리죠, 저희.
맞아요.
네.
우리밖에 없어요.
맞습니다. 자, 그러면 다음 질문 또 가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질문이 재밌네.
네.
상대방의 꿈에 나온 적이 있다.
전이랑 다르네.
다 같이 하나 둘 셋 해주세요. 하나.
하나, 둘, 셋.
왜 나왔어, 내가?
네?
수상해.
아 근데 걱정 마세요. 진짜 추하게 나왔어요.
아, 추억이에요?
진짜 추하게.
아, 아, 뭔지 알 것 같아.
에헤이.
그때 말해준 거요.
알죠? 네.
어.
이게 진짜 이거를 썰을 풀어드리고 싶었는데요. 제가 악몽을 진짜 웬만하면 안 꾸거든요. 근데 제가 악몽을 꾼 거예요.
악몽이라니.
진짜 악몽. 지하 주차장에서 이제 딱 나와가지고 어떤 사람이 모르는 사람이 막 살인을 저지르고 있는 거예요.
오!
그 사람이 이제 하다가 딱 보고 이렇게 막 뛰어오는 거지.
무서워.
뛰어왔는데 그때 진욱이 형이랑 같이 있었어요. 그래서 비상계단으로 막 뛰어가고 있는데 진욱이 형이 뒤에서 잡아 당겨가지고 먼저 가겠다고 막 막 먼저 가겠다고 해서 아
아, 아 뭐야. 그렇게 되는 건가?
아, 이렇게 되면 내가 너무 나쁜 놈이 되니까 한 명 뒤 그 친구 하나 더 얘기해 주세요.
하나 더 해줘.
어, 더 나쁜 놈 있어.
네, 박지현 씨도 나오셨는데요.
지연이 왜 나와, 지연이?
박지현 씨는 저희 둘 버리고 이제 혼자 엘리베이터 타고 네, 진짜
더 나쁜 놈, 더 나쁜 놈. 나쁜 놈보다 더 나쁜 놈.
더 나쁜 놈. 형은 없어요?
어, 저는 우리 소 씨가 한 번도 나와본 적이 없었어요.
속상하네요.
아하.
어, 왜 안 나오지?
저 평소에 생각을 좀 많이 해주세요. 저.
수호 씨요?
네.
그러면은 꿈 꾸면은 제가 인스타에 수호 꿈 꿨다고 이렇게 태그해서 우리 팬들도 다 같이 볼 수 있게
굳이 안 해도 되는데?
어?
남길게요. 네.
어떤 내용인지 자세히.
어떤 내용까지 자세하게.
네, 알겠습니다.
네, 다음 질문 주세요. 하, 운동으로 대결한다면 내가 이긴다. 아, 이거 참 이거는 사실 자존심 건드리는 문제거든요. 운동이.
아헤이.
어, 남자들끼리 자존심 문제야, 그죠?
그쵸?
아,
아니 뭐, 형 오 될 거잖아요.
어떻게? 하나, 둘, 셋. 이건 말해 뭐해, 사실.
이거는 아 참.
그쵸?
네? 아 뭐 손뼉치기 해요? 뭐 손 손뼉치기?
손뼉치기 해봐요.
손뼉치기로?
아, 그러면은 우리 재미로 그러면 손뼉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
네네. 어 죄송한데 여기 매트 하나만 주세요. 날아갈 수도 있으니까요. 매트 하나만 준비해 주세요.
자, 앰뷸런스 준비했죠, 앰뷸런스.
앰뷸런스.
원래 항상 이렇게 대기하고 있더라고요, 앰뷸런스.
네, 아.
살살해, 살살해.
어, 어, 뭐 하려고.
저 한 손만 칠까요? 형 두 손 쓰실래요?
하지 말지?
네, 여기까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
오!
어, 서로 잘했다, 서로 잘한다.
어이. 아우.
운동은 서로 잘한다. 아.
이 노래 부를 때보다 땀이 훨씬 나네요.
아, 그러니까 왜 이게 뭐라 긴장이 되는 건지. 아니, 오, 오 할 때마다 긴장이 돼.
오.
자, 다음 질문 주세요.
아, 그래요? 이거 형이 얘기하세요.
자, 저는 안 하는 거군요. 진욱이 동생처럼 느껴지는 순간이 있다. 하나, 둘, 셋.
어.
아, 예.
왜요?
네? 아,
왜요?
예.
왜요? 왜 화내세요?
그러니까 아니, 왜요?
아, 왜요?
물어보잖아요.
아, 어, 일단은요. 뭐 진욱이 형이 연세가 좀 있으시지만 그에 맞지 않게 피부도 너무 좋고 가끔 귀여워요.
연세라니.
막 음, 이렇게 하고 싶어요. 어, 미안. 네, 그렇고요. 어, 이제 또 저희가 같이 게임을 해요, 자주. 게임을 하면 진다고 막 찡찡대는데요. 그때 보면 살짝 동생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
아, 이거는 사실 우리 수호 씨가 게임을 좀 잘해요. 그래가지고 뭐 어쨌든 그 게임에도 그런 어쨌든 레벨이 있는데 제가 좀 땡깡을 부려요. 왜냐면 수호 잘하니까 왜 지냐고 캐리 캐리라고 하죠. 캐리가 맞죠? 캐리.
네, 그러니까 그쵸.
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되지 그 말을? 하드 캐리. 어쨌든 잘한 사람이 이끌어 가야 되는 거야. 근데 우리 수호 씨가 좀 못 이끌어 갔어. 그래서 그럴 때마다 제가 아 왜 못하냐고 막 이렇게 땡깡 부린 적이 많아요.
많죠. 그때 이제 살짝 동생 같고 많이 귀엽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네. 자, 다음 질문 주세요.
새벽 2시 상대방이 문자로 돈 좀 빌려줄 수 있어?
저거 또 나오네.
라고 보낸다면 바로 빌려준다.
아, 빌려주겠지. <laughs>
하나!
내가 그럴 줄 알았어.
아, 이거는 아실 분들 아시죠? 진욱이 형 몰카를 했는데요. 진욱이 형이 대뜸 막 보내주고 그랬었어요.
그 사건 이후로 좀 저도 혼이 나가지고 빌려줄 수는 있는데 자, 빌려주는 것보다 어, 느 정도 선이 빌려줄 수 있는지 그게 중요하잖아요.
음.
그냥 저는 빌려주는 것보다 그냥 한 100만 원 정도 그냥 줄 수는 있어. 빌려주는 것보다.
제발 주세요.
우와.
100만 원.
그러니까 급하면 어, 급하면 수호 정도면 그냥 빌려주는 것보다 100만 원은 그냥 그냥 줄 수 있다.
좀 급한데.
그 정도는.
100만 원 약속하세요.
네. 수호 씨는 얼마를 빌려줄 수 있어요?
네? 저도 100만 원만.
아, 뭐야.
좀 섭한데요.
아, 음, 2만 원.
2만 원. 아, 2만 원.
네.
이만,
딱 적당한.
어, 적당하네 2만 원. 2만 원만 빌려주세요 이따가.
알겠습니다.
택시비도 안 나와.
야, 다음 질문 주세요.
이것만큼은 내가 낫다고 생각하는 점이 있다. 아, 위트 있게 본인이 더 잘하거나 낫다고 생각하는 부분. 자, 자 하나 둘 셋 외쳐주세요.
하나, 둘, 셋.
우리 수호 씨는 어떤 게 있나요?
네? 어, 나이.
네.
나이 하겠습니다.
나이 스물셋, 서른둘,
와, 진짜.
오케이.
나이. 어, 저는 어, 어쨌든 제가 나이가 많잖아요. 저는 서른두 살의 그런 연륜, 경험이 수호보다는 낫다고 생각을 해요.
연륜이.
그만큼 살아오면서 많은 경험을 했기 때문에 그 경험을 토대로 사실 저는 이 자리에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
에이, 무슨 연륜이야. 애기지, 애기.
오, 어, 지금 되게 동생 같지 않고 형 같아요, 지금.
아, 그래요?
진짜 형 같았어요.
오.
그 많은 수호 씨도 이제 형처럼 서른두 살이 되면은 정말 많은 경험을 할 거잖아요.
아, 그럼요.
군대도 가고, 어, 군대는 필수예요.
아, 그게 최은찬.
은찬, 네, 최은찬.
네. 아,
어, 실명 공개 싫어?
군대를 갔다 오면 진짜 많은 경험을 하게 돼요.
몸도 좀 좋아지겠죠.
오, 그럼요.
형 군대 가셨을 때 몸 좋으셨어요?
아니요?
아, 아니에요?
그래요? 군대 가면 맛있는 게 참 많아요.
네.
<laughs> 한번 다녀오세요.
아, 네.
네, 마지막 질문 주세요.
재밌게. 상대방의 눈을 보고 사랑한다고 말할 수 있다.
오, 둘, 셋.
하나.
엑소네 바로? 오!
아, 또 거짓말 치지 마세요, 진짜.
할 수 있어.
할 수 있어요?
어, 그러면 하나, 둘, 셋 해주세요.
재밌겠다.
그러면 딱 보고 손잡고
잘 찍네요. 너 다시 유튜브에 올릴 거야.
I love you.
아, 예.
사랑해.
사랑해.
아,
아, 아, 아, 왜 이렇게 꽉 잡으세요?
네. 아, 참. 네. 네, 여기까지 밀크와 실크의 이구동성 OX 토크 함께했습니다. 네, 서로에 대해서 조금 더 알게 된 시간이었죠. 어, 수호 씨는 어땠나요?
네. 예, 죄송한데 손 좀 놔주실래요?
제가 아니 저는 피, 아, 네, 제가 풀고 있었어요.
아, 제가 잡고 있군요. 아, 죄송합니다. 제가 잡고 있었군요. 네. 저는 솔직히 이 시간이 제일 재밌어요.
맞아요.
진욱이 형을 좀 더 알 수 있는 시간이고요.
음.
네, 아직은 좀 덜 친하다 보니까 좀 더 이 기회로 좀 더 친해질, 친해질 수 있는
아, 좀 친해져, 둘이.
한 걸음 더 다가가는 시간이 되는 거죠.
한 걸음 더 다가갈 수 맞습니다.
자, 이렇게 또 재밌는 토크 시간이 있었고요. 다음 무대는 저희가 또 정통 노래와 또 신나는 노래를 또 준비했잖아요.
맞습니다. 맞습니다. 준비되셨나요?
준비되셨나요?
제가 준비됐습니다.
준비되셨나요?
예.
자, 그럼 다음 무대 출발!